오늘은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신앙 네 번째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보니까요, 어, 그 매 구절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그 단어가 다른 단어들이 나왔죠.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게 주의 율례들, 그리고 또한 어, 주의 그 법, 주의 계명들, 오늘 본문에서는 주의 증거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라고 부를 때에 어떤 누앙스가 그 안에 있는지 한번 먼저 살펴보면은요, 영어로는 이 증거들, testimonies 그랬어요. 언뜻 생각나는 건 먼저 법정에서 증인이, 증인이 증언하는 것이 먼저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의 증거들, 주의 증거들, 이 말은요, 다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뜻입니다. 우리 스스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알려주셔야지만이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설명해 주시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구나. 그렇게 알게 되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정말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독생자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그걸 알게 되면 당연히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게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아버지의 뜻인 것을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게 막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걸 분명히 아는데도 순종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게 있어요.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이 내키질 않아요. 마음이 불만으로 가득해 있어요. 마음이 열리지 않으니까 머리로는 아버지의 뜻인 것을 알면서도, 아버지의 뜻인 것을 귀로 들으면서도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 싶질 않아요. 마음이 움직이질 않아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탕자의 비유에 그 모습이 나옵니다. 집을 떠났던 탕자가 돌아왔어요. 아버지는 너무 기뻤어요. 아들을 사랑으로 받아주시고 기쁨으로 잔치를 베풀어 주셨어요. 밖에서 일하던 큰 아들이 집에 돌아옵니다. 집에서 들리는 소리, 이게 웬 소린가 궁금해했어요. 마침 종이 나와서 맏아들에게 알려주죠. 아버지의 뜻을 어기고 집 나갔던 동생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 기뻐서 잔치를 베풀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맏아들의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 알지요.
기쁘지 않았습니다. 못마땅했습니다. 안 좋았어요. 화가 났어요. 아버지의 이러한 행동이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있을 때 그것을 안 아버지가 이 맏아들에게 나오죠. 아들의 불만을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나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지 않으시더니 아버지의 이름을 욕보인 이 아들이 돌아오니까 살찐 송아리를, 송아지를 잡아주며 잔치를 베풀어 주다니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아버지? 하면서 원망을 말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이해하지 못하는 맏아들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아버지의 뜻을 분명히 말해주죠. 그렇죠? 아버지가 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분명히 아버지의 마음을 말해줍니다. 보여줍니다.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은 거다. 그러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자. 그게 마땅하다. 아들아, 들어가자. 맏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알았을 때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 내가 아버지를 오해하고 있었구나. 아버지 마음은 잃은 자식을 다시 찾았기에 그저 기쁘고 기쁜 것뿐이구나. 그러면서 그 아버지의 기쁨에 같이 참여하면서 그 동생을 기쁨으로 맞이해주러 같이 들어갔습니까? 아니면은 말도 안 됩니다. 아무리 그렇다 해도 너무 불공평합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하면서 끝까지 자기 마음을 열지 않고 아버지와 대립된 상태에 남아 있었습니까? 맏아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의 끝이 오픈 엔드, 어떻게 반응했는지 안 보여주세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들로 하여금 결정하라는 겁니다. 자기들 같으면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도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수군거리며 비난하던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서기관들을 향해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 주십니다. 선포하며 설명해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주시고요, 말씀을 깨닫도록 성령을 주셔서 주의 뜻을 분명히 알게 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반응을 기다리시는데 문제는요, 이 마음이에요. 이 문제가 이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이거죠. 시편 저자는 이렇게 간구합니다. 내 마음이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마음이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그 말은 자신의 마음이요, 자연적으로 향하는 방향은 탐욕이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의 경험 아니겠습니까? 우리 역시 그 natural bent, 본능적으로 우리 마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탐욕이 아닐까요? 탐욕이 뭡니까? 탐욕은 다른 게 아니라 selfish gain이라고 그랬어요. 나 스스로를 만족시키려는 성향 말입니다. 많은 경우 육체를 즐겁게 하는 것을 따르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을 우선순위로 삼고 거기에 마음을 두고 행하는 거예요. 그게 탐욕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먹고 마시고 즐긴 거, 이거는 평범한 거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일상에서 늘 하는 겁니다. 오늘도 먹을 겁니다. 오늘도 마실 겁니다. 오늘도 즐기는 일을 하고 싶어 할 것이고 또한 즐기는 일을 하게 되면은 기분이 좋을 겁니다. 그렇죠? 오늘 하루를 살면서 시작하면서 오늘은 내가 가장 싫어하는 일을 해야 돼. 그렇게 시작하는 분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런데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야, 오늘 정말로 오늘을 기다려서 오늘은 내가 그렇게 원하고 그렇게 기다리던 좋은 일들 하게 되는 거야. 여행을 가, 누구를 만나, 정말로 내가 그렇게 소원하던 일, 마음, 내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그 일이 오늘은 이루어질 거야 하면서요, 그렇게 시작하는 그것이 바로 보편적으로 우리들의 마음 아닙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로마서 칠 장에서도 사도 바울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마음에 원치 않는 것을 한다. 내 안에 악이 있어서 그렇다. 머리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머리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정말로 주의 선하심을 알고 그걸 원하는데, 그런데 내 안에 악이 있어서 원한 건 하지 않는다. 갈라디아서에 우리가 본 이 말씀에도 보니까 성령은 우리로 예수님을 믿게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잖아요. 예수님 중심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명령하신 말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도록 권고하시고 도우시는 분이 성령이신데, 그런 성령을 방해하고 거스르고 대적하는 것이 있다고 그랬어요. 뭐라고요? 육체의 욕심이고 탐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예수님 중심이 아닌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살도록 유혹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뒷전에 두고 내가 원하는 것이, 내 뜻이 먼저 되게 하는 것. 여러분, 그게 탐심이라는 거죠.
많은 그 시편을 기록한 다윗을 생각해 봅니다. 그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으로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정말로 한 하루도 한순간도 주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없었으면 살 수 없었던 그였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그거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크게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무서운 죄를 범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와의 간음의 사건입니다. 그 사건이 일어난 상황 배경을 보면은 여러분, 아, 정말 이런 일이 믿음의 거장에게도 한순간 일어날 수 있는 것이라면은 그러면은 나에게도 이런 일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때는 전쟁이 일어나는 시기였어요. 다윗은 그때까지 전쟁이 일어나면은 친히 자기가 앞서 군사들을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신앙으로 임했기 때문에 나가서 싸우는 전쟁마다 승리하고 승리했어요. 그런데 밧세바와의 사건이 있던 그때에는 다윗이 전쟁에 나가질 않습니다. 자기의 부하들을 보냈지만은 자신은 전쟁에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는데요. 사무엘하 십일 장에 그 내용이 나와요. 이해하기 힘든 다윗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어떻게 다윗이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늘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과 기도로 살아왔던 다윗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자기가 아끼는 부하들, 부하들을 전쟁터에 보내며 자신은 침상에 어떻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요, 여기 말씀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저녁 때쯤에 침상에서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뭐하고 지냈어요?
더군다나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았을 때 어떤 생각으로 그 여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고 자기의 신하가 와서 분명히 말해줬어요. 그 여인은 우리아의 아내라고 분명히 포인트 아웃 하면서 아내라고, 다른 남자의 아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 주었건만 그 여인을 불러 간음죄를 어떻게 저지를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다윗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탐욕입니다. 탐욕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탐욕이었어요. 왕이라고 하는 자신의 그 포지션, 그 권력을 사용해서 자신의 탐욕을 위해 쓴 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수많은 어려운 순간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한순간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은 우리는 더더욱 이런 위험과 위기에 늘 exposed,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어요. 나는 절대로 안 그래. 정말로요? 세상의 유혹들, 내 마음과 생각을 빼앗아가려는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로 이것이 물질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명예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이것이 어떤 순간의 쾌락을 관한 것일 수도 있고 이것이 어떤 관계일 수도 있고요. 분명한 것은 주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으로 내 만족을 위해서 그것이 앞서게 되면 그게 탐심이, 그게 탐욕이에요. 그것들에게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겠어요. 그래서 삼십칠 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같이 한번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한순간의 만족, 한순간의 쾌락, 그러나 무익한 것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빼앗아 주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만들 수 있는 것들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돌릴 수 있도록, 내 시선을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소서. 내 눈을 돌려서 허탄한 것 주목하고 계속 보게 하지 마옵소서. 잠시 써 있다가 없어질 것들에 우리 인생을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한 번, 두 번 이런 예화의 말씀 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 예화의 말씀 나눕니다. 대못, 큰 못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녹이 슬고 불결한 재물, 재료로 만들어졌기에 약한 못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데 그러나 실제로는 강한 못이 아니에요. 다른 못은요, 강한 재료로 만들어 놓은 새 못입니다. 그런데 두 개 다 페인트 칠을 칠해가지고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개 그 대못을 나무에 박았습니다. 자, 어느 것에 여러분들의 귀중한 물건을 걸어놓겠습니까? 분별 없이 아무렇게나 선택했다가는, 약한 못에 걸다가는 처음에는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걸려있는 그 물건들의 무게를 지탱하지 못하고 그 못은 부러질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못에 걸어두었던 모든 물건들은 다 떨어져 깨지고 손상을 입겠죠. 그러니 분별하여 강한 못에 우리의 소중한 것을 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강한 못에 우리 인생을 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제는요, 어떻게 분별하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경험이요? 우리의 이성이요? 우리 마음이요? 안 됩니다. 분별이 안 돼요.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주의 말씀들입니다. 주의 증거들입니다. The testimonies of God. 하나님이 선포하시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계시하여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말씀들, 그것만이 아니라 설명해 주시고 깨달아 알게 해 주신 말씀들, 성령으로 또한 말씀을 전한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이해하고 정말 알게 해 주신 하나님의 뜻으로 모든 것을 분별하고 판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님께 기도하기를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러분, 화면에 있는 이 말씀, 시편 기자의 기도 같이 선포합시다. 시작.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이 뒷부분에 있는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이 부분이 또한 어떤 그 구약 사본에서는요, according to your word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주의 길에서 그 부분이요, 주의 말씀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라고 쓰여져 있어요. 메시지는 분명하다고 봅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죠. 우리 마음을 지켜주는 것 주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내 안에 있는 탐욕으로부터, 또한 내 바깥에 있는 세상의 허탄한 것들로부터 주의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고 또한 보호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이 어디를 향해야 되겠어요?
말씀으로 향해야 되겠어요. 우리 생각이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겠어요. 시편 기자가 그래서요, 백십구 편 앞부분에 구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그가 주님 앞에 고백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어디에다 두었다고요? 마음에 두었다. 마음에 두었다. 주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기를 힘씁시다. 그렇게 우리 자신을 유혹과 시험, 죄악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며 간구합시다. 내 마음을 주의 말씀으로 늘 향하게 하소서. 내 마음에 주의 말씀을 늘 두게 하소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소서. 주여 인도하소서. 여러분, 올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러한 간절한 간구가 주님 앞에 올려지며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그 은혜로 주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또한 우리의 행보를 지키시고 주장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사건, 다시 말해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그 은혜, 그 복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